이 녀석만 안 만나면 좋겠는데? 바로 만나 버리기. <laughs> 잠깐만, 내가 이기는데? 내가 이기는데? 아, 아니 아니야, 저 저 저. 아니 이겨. 아니 이겨. 할 수 있어. 나 쎄, 나 쎄. 아니야, 약해, 약해. 이 새끼가 더 쎄. 아우, 야, 벨베스 좀 어떻게 해봐요. 어, 했어. 어떻게 했어? 컷! 된다. 됐다. 이거 왔어. 나 기운 왔어. 나 지금 삐로 왔어. 나, 나 확 왔어 지금. 이판 일 등이야. 아니 씨, 징크스. 아, 내가 씨, 스택 깨졌어요. 어떡해? 더 이상은 뭐야, 메롱다. 더 이상은. 얘 아까 이겨본 제가 경험 있거든요? 이 녀석 아까 혼쭐 낸 경험 있거든요? 아, 모대 형이 다 해줌. 아니 진짜로. 아우, 안돼, 못 나가. 못 나가요. 아, 갇혔어. 아, 갇혔어. 아, 씨. 아, 저 구빌지? 아, 구빌지. 아, 미안해요 형. 아, 형 미안해. 진짜 미안해. 내가 잘, 진짜 너무 잘못했어 형. 아리삼성이요? 누가? 거짓말. 아리삼성이 어딨어? 아, 다행이다. 순방했다. 예, 마음껏 펴세요. <laughs>